SK 합정 아파트에 나와 있고요. 수리가 많이 되어 있지는 않은데요. 기본이 너무 좋아서 촬영을 하게 되었어요. 현관에서 바라본 그 아파트고요. 중간층이에요. 사이드도 아니고요. 층이라든가 위치는 굉장히 좋은 상태고요. 기본이 너무 좋아서 찍게 됐습니다. 출입구에서 바라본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이 별도로 확장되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확장된 게 뭐 장점일 수도 있지만 단점일 수도 있어요. 이 집 같은 경우는 확장되지 않았으니까 뭐 우풍이라든가 이런 거는 좀 더 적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 부분이 북쪽 방향인데요. 북쪽 방향에 별다른 이상이 보이지는 않고 있어요. 그러면 다시 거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이고요. 거실도 뭐 별다르게 교체하지는 않았어요. 인터폰도 그대로고요. 그 다음에 확장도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기본이 너무 좋고 깔끔해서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베란다 쪽 보도록 할게요. 베란다 쪽도 이쪽은 남쪽 방향이고요. 천정이라든가 이런 데 누수 흔적 없고요. 아랫부분도 누수 흔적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지금 나오는 아파트보다는 베란다가 굉장히 넓어 보여요. 한 1m 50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상대적으로 한 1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바닥이라든가 천장에 별다른 이상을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거실에서 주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도 기본형이긴 하는데요. 기존에 사시던 분이 워낙 깔끔하게 사용을 하셔서 사용감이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연식에 비해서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을 하셨습니다. 북쪽 베란다 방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북쪽 베란다 방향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전 곰팡이라든가 이런 우려가 있는데요. 그런 흔적을 찾아볼 수는 없어요. 기본이 워낙 좋기 때문에 별다르게 수리를 하지 않고 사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한번 볼게요. 거실의 화장실인데요. 여기도 별다르게 뭐 수리한 흔적이 보이지는 않지만 워낙 깔끔하게 사용해서 그런지 사용감이 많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깔끔하죠? 그리고 작은 방 가볼게요. 작은 방도 별다르게 확장을 하거나 수리한 흔적이 보이지는 않아요. 그런데 여기도 역시 깔끔하네요. 그리고 베란다 방향도 볼게요. 확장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창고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작은 방의 베란다는 창고로 이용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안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은 현관에서 바라보시면 좌측에 있고요. 이렇게 창문이 있고요. 그리고 자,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도 별다르게 교체된 거는 보이지 않는데요. 기본이 워낙 좋아서 교체하지 않고 사용하셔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바닥 한번 보실까요? 바닥도 뭐 크랙이라든가 아니면 뭐 누수 흔적, 누수를 수리했던 흔적 이런 거를 찾아볼 수는 없어요. 천장 역시 그런 흔적을 찾아볼 수 없네요. 어설프게 수리한 집보다는 이렇게 기본이 좋은 집을 저렴하게 매수하셔서 수리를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상 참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